외관에 로고가 없어가지고 오뚜기 건 줄 몰랐어요. 좀 자신이 없었나? 오뚜기 깻잎 라면입니다. 가격은 1,500원. 면, 분말수, 깻잎 블럭, 깻잎 블럭입니다. 참깨라면의 계란 블럭이랑 좀 비슷하네요. 뜨거운 물을 부었더니 깻잎 블럭이 풀리면서 깻잎 향이 나네요. 아, 깻잎. 공복에 깻잎. 그냥 풀. 면발이 육개장만큼이나 얇아요. 와, 건더기에 고기 한 점 없는데도 전혀 밀리지 않아요. 오케이, 오뚜기 깻잎 라면의 평가는 면발이 얇아서 마음에 들었고요. 깻잎 향은 좀 아쉬웠어요. 실제로 깻잎을 몇 장 썰어 넣으면 이거보다 훨씬 풍부할 텐데 이건 뭐 깻잎이라기보다는 갯잎. 라면 자체는 굉장히 맛있었어요. 오뚜기가 왜 로고를 숨겼는지 모르겠어요. 라면에 깻잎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네요. 다른 라면에다 넣어 먹어봐요.